1번 풀어보겠습니다. 다음은 철수네 집안의 유전병 기억에 대한 자료인데 부모님과 철수는 기억을 나타내지 않고 할머니와 여동생은 기억을 나타낸다. 그랬을 때 이제 가계도를 그려보면 부모님과 철수는 유전병을 나타내지 않고 여동생 그리고 할머니, 아빠, 할아버지는 모르죠? 는 유전병 기억을 나타낸다 라고 했을 때 기억은 우성 형질이냐라고 했는데 일단 여기 요 가족을 보면 부모님한테 없는 형질이 갑자기 따라서 튀어나왔죠. 이런 경우는 상염색체 유전이고 부모님은 이형접합이고 병은 열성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야 이제 부모님한테 없는 형질을 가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유전병 기억은 열성 형질이고요. 부모님은 유전병 기억 대립 유전자를 가진다. 일단 small a 대립 유전자를 가지기는 하죠. 그치? 그래야 딸한테 줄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상염색체에 있다. 이것도 맞죠. 할머니 정보는 몰라도 되는 거였네요. 5번이 정답입니다. 2번 어떤 집안의 유전병 기억에 대한 가계도를 나타낸 것이다. 기억은 T와 T별에 의해 결정되고 T는 T별에 의해서 에 대해 완전 우성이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랬을 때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했을 때 일단 여기를 보면, 아이고, <laughs> 여기를 보면 볼 수가 없네요. 여기를 보면 이 가족을 보면 이제 기억을 가진 부모님 사이에서 정상인 딸이 태어났죠. 그러면 딸이 정상인 거기 때문에 얘네들은 상염색체 열성 유전인 걸 알 수 있어요. 상염색체 열성이 정상인 거죠. 그치? 근데 지금 T라고 또 주어졌으니까 얘가 정상, 열성이 정상, 병이 우성 요걸 알 수 있고요. 얘는 딸이 정상이기 때문에 상염색체다. 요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아빠는 병, 이렇게 엄마도 TT별 가지고 있고 딸은 T별, T별 이렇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기억은 우성형질이 아니, 맞죠? 그치? 병이니까 병이 우성형질이고요. 이 가계도의 구성원 모두 T별을 가지고 있다. 유전자형을 찾아봐야겠네요. 일단 열성이면 상염색체니까 남자건 여자건 둘 다 그 대립 유전자를 쌍으로 가지고 있는 거고요. 그쵸? 그 다음에 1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딸한테 T별을 줘야 되니까 T별 하나 가지고 있대. 자기가 병에 걸려야 되니까 T 하나 가지고 있고, 4번도 마찬가지로 8한테 T별 하나 줘야 되니까 T별 가지고 있는 이형 접합이네요. 그래서 모두가 T별을 가지고 있다가 맞죠? 9의 동생이 태어날 때 이 아이가 기억을 나타낼 확률은 4분의 1이다. 기억을 나타낼 확률은 T별, T별만 아니면 돼.
그쵸? 이것만 아니면 되죠. 근데 6번, 7번에서 T별, T별일 확률이 얼마예요? 4분의 1이죠. 그치? 그래서 이렇게 1에서 빼주면 되죠. 그러면 기역을 나타낼 확률은 병에 걸릴 확률이니까 4분의 3이다. 그래서 틀렸습니다. 정답은 3번. ABO식 혈액형 유전에 관한 자료이다. 그림은 어떤 집안의 ABO식 혈액형 유전 가계도를 나타낸 것이고 혈액형은 모두 다르다 라고 했네요. 그러면 AB형이 자식이니까 엄마는 AB형, 엄마 아빠는 AB형이랑 O형 중에 하나네요. 그 다음에 2의 ABO식 혈액형 유전자형은 동형 접합성이다. 지금 혈액형이 모두 다르려면 AB형 혹은 O형이어야 되는데 부모님이 2의 ABO식 혈액형의 동형 접합성이니까 55, 1은 AB, 그쵸? 3은 AO, 4는 BO 이렇게 되겠네요. 옳은 것은 1의 혈장에는 응집소 알파와 베타가 있다. 1은 AB형이기 때문에 응집소가 없어요. 3은 ABO식 혈액형 열성 대립 유전자를 가진다. 열성 대립 유전자가 뭐야? O형이지, II. 그쵸? 요걸 가지냐? 네, 가지죠. 그쵸? 3은 엄마 때문에. 그 다음에 4의 동생이 태어날 때 이 아이가 O형일 확률은 25%이다. O형일 수는 없죠. 그치? 아빠가 A 아니면 B를 무조건 주니까 O형일 수는 없어서 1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4번을 보면 표는 철순의 가족의 두 가지 형질을 나타낸 것이다. ABO식 혈액형의 유전자는 9번 염색체에 있고 상염색체에 있다는 소리죠. 유전병 기역의 유전자는 12번 염색체에 있다. 상염색체에 있다는 소리죠. 그리고 서로 다른 염색체에 있다는 소리네요. 옳은 것을 고르세요. 유전병 기역은 열성 형질이다 라고 했는데 일단 부모님이 정상인데 철수가 갑자기 기역을 가지고 있으니까 열성이고 어머니는 유전병 기역 대립 유전자를 가지고 있어야지 철수한테 줄 수 있죠. 철수의 동생이 태어날 때 이 아이가 AB형이고 유전병 기역인 여자의 확률은 32분의 1이다 라고 했을 때 일단 혈액형 먼저 그려보면 아빠, 엄마, 누나, 철수 이렇게 있을 때 아빠가 지금 B형, 엄마가 A형, 그 다음에 누나가 O형이야. 그러면 아빠랑 엄마가 둘 다 OO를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철수가 B형이 되려면 엄마는 O 대립 유전자를 줬어야 되네. 그럼 이렇게 되는 거고 아버지, 어머니, 누나까지 정상인데 철수만 기역병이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철수의 동생이 태어날 때 AB형이고 유전병의 확률은 지금 AB형, A 혈액형 유전자가 9번에 있고 유전병 기역의 염색체가 12번에 있으니까 서로 독립으로 계산을 해가지고 곱해주면 돼요. 그쵸?
A, B형일 확률은 아빠한테서 B 받고 엄마한테서 A 받으면 되니까 4분의 1. 그쵸? 유전병일 확률은 유전병을 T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아들이 상염색체에 있는 유전병인데 열성이니까 부모님이 이형접합이라는 소리고요. 상염색체고, 그치? 그러면 이 아들은 열성, 열성 동형이라서 이제 병이 발현된 거죠. 병이 발현되려면 지금 유전병 기억인 여자일 확률도, 유전병 기억이 될 확률도 이제 small t small t가 와야 되니까 얘도 4분의 1. 그 다음에 여자일 확률 2분의 1. 그쵸? 그래서 4분의 1 곱하기 4분의 1 곱하기 2분의 1 해서 얼마지? 8, 4, 32, 32분의 1. 그래서 5번이 되겠습니다. 자, 어떤 유전병에 대한 자료이고요. 이 유전병은 대립 유전자 H와 H별에 의해 결정되고 H는 H별에 대해서 완전 우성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 유전병의 유전자는 성염색체에 존재한다. 알려줬고, 그 다음에 이 유전병에 대한 어떤 집안의 가계도를 나타낸 것인데, 지금 딸이 병에 걸렸어. 그치? 딸이 병에 걸렸는데 아빠가 멀쩡하네요. 그쵸? 딸이 병에 걸렸는데 아빠가 멀쩡하니까 얘는 X염색체 열성이 아니야. 그쵸? X염색체 열성이 아닌데 Y염색체에 있진 않아요. 왜냐면 여자가 걸렸기 때문에 Y염색체면 여자가 걸릴 수가 없죠. 그치? 그래서 얘는 X염색체 우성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어. 그러면 H가 그냥 H가 병 유전자, H별이 정상 유전자 이렇게 되겠죠. 그쵸? 그래서 이제 유전자형을 써본다면 병에 걸렸은 사람한테 H를 주고요. 병에 안 걸린 사람한테 H별을 주면 아빠는 H별 Y, 이 사람도 4번도 H별 Y. 얘는 유전병에 걸리려면 그 H를 하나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아빠한테 무조건 H별을 받겠지. 그 다음에 5번은 HY 정상이니까 엄마는 HH일 수도 있고 H별일 수도 있네요. HH별일 수도 있네요. 그쵸? 엄마는 몰라. 옳은 것을 고르세요. 3은 H별을 가지고 있고 5의 정상 대립 유전자는 그냥 H는 3에게서 물려받은 것이다. 그쵸? X염색체는 무조건 엄마한테서 받는 거니까 남자의 X염색체는 3에게서 물려받은 거 맞고요. 5의 동생이 태어날 때 이 아이에게서 유전병이 나타날 확률은 2분의 1이다. 이 아이에게서 유전병이 나타나려면 H별, H별만 아니면 돼.
그치? 그러니까 1에서 H별 H별일 확률을 빼주면 되죠. 그랬을 때 3번이 H별 줄 확률 2분의 1, 4번이 H별 줄 확률 2분의 1이 아니라 3번이 H별을 주면 4번은 H별을 주던 Y를 주던 병에 걸리네요. 그쵸? H별 Y도 이제 유전병이 나타나는 거니까 H별 Y래. 지금 병이 H구나. 병이 H네요. 병이 H고 지금 우성이잖아요. 그쵸? 그러면 3번한테서 H를 받으면 그냥 병에 걸리는 거네요. 그쵸? 유전병이 나타날 확률은 3번한테서 H를 받을 확률이니까 2분의 1이다가 맞지? 그치? 4번은 뭘 줘도 상관이 없어. 3번한테 H를 받으면 무조건 유전병이 나타나니까 H와 H별 중에서 H 줄 확률 2분의 1이다. 이렇게 풀면 되겠습니다. 자, 6번. 영인의 집안의 ABO식 혈액형과 적록색맹 유전 가계도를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적록색맹 유전은 X염색체 열성이죠. ABO식 혈액형은 상염색체 유전이죠. 왜냐면 성별에 따라서 누구는 A형이 많고 누구는 B형이 많고 이렇지가 않으니까요. 그쵸? 그래서 일단 그러면은 혈액형 먼저 해볼까요? 이 남자가 O형이야. 그럼 아빠가 O를 하나 줘야 되고 외할머니도 O를 하나 줬어야 되네요. 이 남자가 O형이야. 그러면 엄마한테서 O 하나 받고 아빠한테서 O 하나 받았어야 되고요. A형이 0이래. 그럼 A를 가지고 있겠지? B형 남자래. B를 가지고 있겠죠? 그쵸? 그 다음에 O형이래. 그럼 O, O. 친할머니 몰라. A형. 근데 여기는 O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B형이래. 그럼 이 사람은 BO겠죠? 그러면 이 B는 아빠한테서 올 수가 없으니까 친할머니가 B를 하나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이 A형의 딸은 아빠한테서 반드시 O를 받아야 되니까 AO가 되는 거고, A형일 때 A는 할머니한테서 올 수밖에 없네요. 할아버지는 OO밖에 없으니까. 그러니까 요거를 AB라고 쓰겠습니다. 그쵸? 이렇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이 아빠가 B형이고 BO니까 A형 영희는 엄마한테서 A형 유전자를 받았을 수밖에 없네요. 그럼 그 엄마는 이제 아빠가 B형이기 때문에 외할머니한테 A를 받았겠죠? 그 다음에 영희의 남동생 B형, 얘는 BB일 수가 없을 거예요. 어머니가 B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어머니한테는 O를 받았을 수밖에 없고, 영희는 아빠한테서 B를 받으면 AB형 되기 때문에 아빠한테서 O 받아서 AO형 될 수밖에 없어. 그쵸? 그래서 친할머니는 AB형이다 맞고요. 외할머니랑 어머니는 모두 A형이며 이것도 맞지? 그 다음에 적록색맹 보인자니? 그럼 적록색맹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적록색맹 남자부터 보면 지금 파란색이 적록색맹 남자니까 X 다시 Y, 적록색맹 유전자를 X 다시라고 해볼게요. 그냥 정상은 X라고 하고, 그러면 친할머니는 정상이니까 일단 정상 유전자를 하나 가지고 있고 B형 아버지한테 이제 정상 X를 줬겠지, 그쵸? 그럼 이 B형은 X 다시 Y를 가져야지 정상 적록색맹이 나타나는 거고요. 이 A형은 이제 아빠한테서는 A 다시를 받을 수밖에 없으니까 병 유전자를 받을 수밖에 없는데 정상이니까 E형 접합일 것이고요. 그쵸? 그 다음에는 또 알 수 있는 게 이제 남자들은 적록색맹이 아니면 유전자형이 정상 X 염색체를 가지고 있겠죠. 그치? 그 다음에 여자들도 정상이기 때문에 정상 염색체를 하나씩 가지고 있을 건데 B형 남자가 이제 병에 걸렸으니까 어머니가 E형 접합이겠네요. 그럼 어머니는 외할머니한테서 요걸 받았겠지? 아버지는 정상이니까요. 그쵸? 그래요. 영희는 모르네. 영희는 모르고 요 친할머니도 모르고. 그쵸? 외할머니와 어머니는 모두 적록색맹 보인자이다. 여기 어머니 보인자에다 받고요. 영희의 여동생이 태어났을 때 여동생의 확률 안 곱해주는 거지. 여동생 이미 태어났으니까 이 아이가 적록색맹 대립 유전자를 가질 확률은 이라고 했어. 그러면 아빠한테는 무조건 뭘 받는 거예요? X, 그냥 정상 X를 받으니까 엄마한테서 X 다시 유전자를 받을 확률, 요걸 물어본 거죠. 그치? 그러면 X랑 X 다시 중에 X 다시 받을 확률이니까 50% 맞죠? 그치? 이미 여동생이 태어났으니까. 그래서 정답은 5번입니다. 그 다음에 어떤 생물의 유전 형질 기억에 대한 자료이다. 기억은 다인자 유전인가 봐요. 서로 다른 상염색체에 존재하는 세 쌍의 유전자 A와 A, B와 B, D와 D에 의해 결정된다. 기억의 표현형은 유전자형에서 대문자로 표시되는 대립 유전자 수에 의해서만 결정되며, 이게 다인자 유전의 대표적인 특징이지. 이 대립 유전자의 수가 다르면 표현형이 서로 다르고, 유전자형이 AA, BB, DD인 암컷가와 AA, BB, DD인 수컷다를 교배해서 자손을 얻었다라고 했습니다. 옳은 것은 기역의 유전은 복대립 유전이다. 아니지. 세 쌍의 대립 유전자에 의해 결정되는 거니까 다인자 유전이에요. 복대립 유전은 단일인자 유전이지. 가와 나의 기역의 표현형은 같다. 지금 가는 대문자가 몇 개? 하나, 둘, 셋, 넷. 네 개. 아, 아니구나. 이게 나군요. <laughs> 가는 대문자가 하나, 둘, 셋, 넷, 네 개. 나는 하나, 둘, 셋, 넷, 네 개. 그러면 대문자가 같으니까 표현형은 같고요. 자손을 얻었을 때 기역의 표현형은 최대 5가지다 라고 나왔는데 지금 서로 다른 상염색체라고 했잖아요. 그럼 이제 독립으로 할 수 있는 거지. 그쵸? 그러니까 자식도, 자손 F1도 6자리를 가지고 있을 거예요. 6자리를 가지고 있겠지? 셋, 넷, 다, 여섯 개. 6자리 대립 유전자가 올 수 있는데 이 암컷 가는 large A밖에 못 줘요. 그쵸? 그 다음에 수컷 나는 large A를 줄 수도 있고 small a를 줄 수도 있어. 그 다음에 암컷 가는 large B를 줄 수도 있고 small b를 줄 수도 있지만 요 자리에 지금 수컷 나는 large B밖에 줄 수가 없어요. 그쵸? 그 다음에 암컷 가와 나는 둘 다 large D를 줄 수도 있고 small d를 줄 수도 있고. 그쵸? 이렇게 되지. 그러면 표현형은 이제 대문자가 2개부터 대문자가 총 6개까지 올 수 있는 거예요. 대문자 수가 최소한 2개부터 최대한 6가지. 그러면 2, 3, 4, 5, 6 해서 5가지죠. 그치? 그래서 맞다. 자, 어떤 동물의 피부색 유전에 대한 자료이다. 이것도 다인자 유전인가 봐요. 세 쌍의 대립 유전자 A와 A, B와 B, D와 D에 의해 결정된다. 대문자로 표시되는 대립 유전자의 수에 의해서 결정된다. 개체 1의 유전자형은 small a, small a, small b, small b, large d, large d이다. 1과 2 사이에 F1이 태어날 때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 large D, small d의 확률이 8분의 1이었대. 근데 서로 다른 상염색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요 위에다 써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짜리가 올 수 있는데 개체 1은 small a밖에 못 주고요. small b밖에 못 주고요. large d밖에 못 줘요. 그치? 그랬을 때 이게 8분의 1이 나오려면 이 유전자형이 이 이형 접합인 게 8분의 1이 나오려면 지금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이잖아요. 요 자리가 2분의 1, 이 자리가 2분의 1, 이 자리가 2분의 1이잖아. 그치? 그랬을 때 2분의 1의 확률로 large A가 와야 되고 개체 2가, 그치? 개체 2가 줄 수 있는 유전자가 large A여야 되고 large B여야 되고 small D여야 되잖아요. 그쵸?
그래야지 요 유전자형이 나오니까 이 유전자형이 나오는데 large A를 줄 확률이 2분의 1이래, 개체 2가. 그러면 개체 2는 large A small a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 large A를 뽑을 확률이 2분의 1이라는 거지. 그 다음에 large B를 줄 확률이 2분의 1이래. 그러면 large B small b 이렇게 될 거고, small d를 줄 확률이 2분의 1이래. 그러면 large D small d. 그쵸? 요게 개체 2의 유전자형이 될 거야. 지금 한 거는 F1의 유전자형이고요. 그쵸? 그러면 기역의 피부색이 1과 같을 확률이 얼마냐라고 물어봤어. 그러면 일단 이렇게 될 수 있다라는 거고요. 지금 2의 유전자형이 전부 다 이형접합이다. 개체 1의 유전자형은 small a, small a, small b, small b, large D, large D다. 요게 1의 유전자형이다. 요걸 알 수 있는 거지. 그쵸? 그랬을 때 이제 개체 1은 자식한테 이렇게 줄 수밖에 없어. 그런데 피부색이 1과 같으려면 지금 1은 대문자가 두 개가 있네요. 그쵸? 대문자 두 개를 만들려면 이 말이잖아요. 그쵸? 그러면 대문자가 이미 한 개 있잖아, 자식은. 그러니까 세 자리에 대문자가 한 개만 와야 돼요. 그쵸? 세 자리에 대문자가 한 개. 그치? 그래서 3C 1. 세 개 중에 세 자리 중에 한 개만 뽑을 확률이 되겠네요. 그쵸? 그 다음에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이니까 8분의 3. 이거는 요 자리에 올 수 있는 게 두 가지, 이 자리에 올 수 있는 게 두 가지, 이 자리에 올 수 있는 게 두 가지잖아. 왜냐면 개체 2가 2형 접합이니까 large A 줄 수도 있고 small a 줄 수도 있고 large B 줄 수도 있고 small b 줄 수도 있고 large D 줄 수도 있고 small d 줄 수도 있죠. 그러니까 2 곱하기 2 곱하기 2 해서 8 중에서 세 자리에서 아무거나 하나 대문자를 줘야 돼. 그러니까 3C1 해서 8분의 3입니다.